어린이집 원장이 생후 이십일 개월 여아를 몸으로 누릅니다. 그러나 함께 있던 교사는 아무 일 없다는 듯 다른 아이를 돌봅니다. 결국 십여 분 뒤 아이는 질식해 숨졌습니다. 경찰은 원장을 아동학대 치사 혐의로 구속 송치했습니다. 또 함께 있던 교사를 아동학대 치사 방조 혐의로, 평소 원장의 이런 행위를 알았던 교사 세 명에 대해서는 아동학대 방조 혐의를 적용해 검찰에 송치했습니다. 현행법상 아동학대 신고 의무자인 교사가 학대 사실을 알고도 신고하지 않았다고 판단한 겁니다. 이처럼 어린이집 아동학대 사건이 계속 잇따르고 있지만 왜 막지 못하는 걸까? 어린이집 교사들이 불이익이 두려워 적극적으로 신고하지 못하는 것도 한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.
취업을 할 때 그 원장이나 이런 사람들끼리 연락을 주고받는 걸로 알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취업길이 막히는 경우도 종종 있어요.
또 신고 의무자들이 일 년에 한 번 받는 학대 예방교육도 형식적이어서 정서적 학대나 유기, 방임을 학대로 인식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
아동권리보장원에서 내려준 그 이제 피피티가 있어요.
네. 네.
그걸 가지고 한 이십 분 설명을 하고 자기네들이 알아서 이제 몇 시간 뭘 교육을 들었다.
지난 이천십육 년 삼십이 퍼센트였던 신고 의무자의 아동학대 신고 비율은 지난해 팔월 기준 십팔 퍼센트까지 줄었습니다. 전문가들은 적극적인 신고를 위해서는 신고자를 노출하거나 불이익을 줄 경우 처벌을 강화해야 한다고 말합니다.
국민적인 의무고 법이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 신고를 하는 걸 격려하거든요.
음.
또 실효성 있는 학대 예방 교육으로 아동학대 신고 문화를 정착시켜야 한다는 지적도 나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백상현입니다.